음, 그냥 그 상태에서 공만 따라다녀.
응. 이거 찍으면서 말하는 거 들어가도 돼요? 이렇게.
어, 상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어, 근데 우리 막 그 찍을 때 막 여자친구 바람 반 바람 얘기 그런 얘기 다 했어.
응.
아, 유튜브에 올라가거든 이게.
봤거든요. 몇 번.
봤어?
네.
그럼 내 대화 들었겠네.
아, 근데 또 다 볼 순 없어가지고. <laughs> 너무 길어가지고.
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응. 좀 더, 덥네요, 근데.
추운 거보다 그냥 더운 게 나아.
아, 그래요?
어, 그 밤에 추우면 이게 쫄쫄이 입고 막 하고. 아, 점심 먹었어? 안 먹었지.
저거 주장 형이 카파 사줬어요.
아, 경컷 먹었어. 내년에 군대 가겠네 너희들.
네.
신체 검사 받았어?
저 유월 달에 봤어요, 저.
유월달에?
네.
넌 몇 급 나왔어?
저 이거요.
이 급? 뭐 때문에?
네, 과체중이요.
아, 과체중으로? 아, 진짜. 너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? 해병대나 뭐 이런 거?
아니요, 저 원래 작년 십이월 달에 그거 무슨 예약하는 게 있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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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동영상 들어가지고. 그거 저 시월 달에다가 올해 대학교 들어와가지고 취소하려 했는데 그게 작년까지만 취소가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재학증명서 떼가지고 연기해야 돼.
어. 아, 그래?
네.
너 재수했니?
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공일 년생이야?
네.
나이스!
오!
나이스!
어, 뭐야? 비고 당했는데? 좀 슬프네.
내가 빠지면 기가 차네. 아, 라라라라란. 둥짜작 둥짝 딴따라란 따라란 따라란. 원래 이렇게 막 뛰는 것도 찍어주고 해야 되는데. 네, 그치. 근데 왜 지금 굳이 꼭 프로틴을 틀어야 되는 거야? 힘 쪽 빠지지 않다냐? 오, 나이스.
제가 정이요.
아니야. 아니야. 상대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단 말이야. 상대도 새내기가 많으면 팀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우리가 약속해놓은 걸 모르니까 쟤네도 발이 안 가질 수 있어. 근데 첫 쿼터 때는 되게 잘하신 분 한 분이 계시더라고. 아까 막 방향전환 쭉쭉 해주더라고. 그게 그러니까 대학 축구는 그런 걸 잘하니까 되게 쉽게 쉽게 하더라고. 그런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. 저런 저런 전환 같은 거 잘 되면 엄청 편해. 수비가 이쪽이 몰려있다가 저기 순간 버리면 돌아가기 편해.
아, 나 체력이 안 돼가지고 너무 못해.
나, 나도 체력 되게 안 좋거든. 근데 군대 갔다 오니까 조금씩 따라가더라. 근데 다들 뛰는 사람 대부분, 대부분 군필일 거 아니야. 나도 새내기 때는 와 이거 어떻게 뛰지 싶은 거야. 나 군대 갔다 와 십오 킬로그램 뺐거든.
아, 진짜요?
어. 오, 나 저런다니?
어, 뭔가 느낌이 다른데.
방금 그래도 피드백을 해가지고 다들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하고 있어. 아, 너 그 다음 경기 뛰어 둘 다? 마지막 경기? 넌 그 다음 경기 뛰어?
저 마지막 저도 일, 사.
마지막에? 그 다음 경기 아마 우리가 부심을 봐야 되니까
네.
데리고 가면 너도 부심하는 것도 배워가지고 나중에 또 하고. 아유, 우리 거야?
아, 제 거.
어, 응.
저 밑에 있는 물이랑 먹어도 돼요?
어, 다, 다 먹어. 경기 끝나면 원래 우리 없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 선배들 좀 갖다 먼저 갖다 주면 그냥 이렇게. 뭐 학교는 언제 언제 와?
저요? 수요일.
수요일만 와?
네.
저 기숙사라서 맨날 있어요.
이건 통합하세요.
나 지금 엄청 가까워. 나 동네 살거든.
아,
학교도 동네고.
좋겠다.
안 좋아.
왜요?
뭐 몇 시 넘으면 계속 엄마 전화 와. 어디야? 아, 이렇게 와.
아, 통학하는데 진짜 너무 귀찮아가지고.
음.
한 번 오는데도 한 시간 들어오기까지 오니까 너무.
그 내가 이게 통학하면 좀 안 좋다고 느낀 게 난 집이 엄청 가깝잖아. 그래서 이제 대학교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는데 맨날 놀던 애들 있잖아.
네.
그냥 노니까 대학교 애들이 싫어. 그래서 커넥션이 별로 없더라고. 그래서 내가 막 그렇게 등질라고 한 건 아닌데 조금씩 멀어지더라. 그게 복학하고 나니까 이제 다시 또 애들 만나서 또 친해지고. 그러니까 군대 안 갔다 온 애들이랑은 안 친해.
아,
여자애들이나 뭐 남자애들 좀 군대 안 간 애들 이런 애들은 좀 아직 어색해. 그래서 뭐 이미 앞에 학년 한 애들 있으면 뭐 물어보고 할 수 있잖아.
네.
그러기가 좀 꺼려지더라. 대학교 애들이랑 많이 놀아. 특히 여자애들. 걔네가 니들 군대 갔을 때 쌓아놓은 거 받아보면 되잖아. <laughs>
근데 진짜 만날 그게 없던데.
음. 너희는 코로나 가지고 더 그렇다. 나도 막 전역하면 막 수업 막 해가지고 아 상대 밥 사면서 좀 기대하고 있었거든. 수업 교실 들어가니까 남자밖에 없더라.
거기는 형, 군, 그 학번 때는 여자 많이 없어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학번의 여자애들은 지금 사 학년이지. 아, 난 이제 이 학년이지. 다 게 깜짝 놀랐어. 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.
형은 몇 번이야? 형 몇, 학- 몇 학번이에요?
나 십팔 학번. 구십구 년생. 오 나이스. 아, 아 오프사이드.
근데 저희 학번 때 나이 엄청 많은 사람들도 꽤 많던데. 스무 살 많은 줄 알았는데 스무 살이 생각보다 많이 없던데.
우리도 구십팔, 구십팔 년생 좀 있는데
저번 주 금요일날 공개했을 때 스물세 살 형도 있었어요.
너 나랑 동갑이다. 너희 학번에?
네.
어.
스물여섯 살도 있어.
너희 학번에?
네, 스물다섯 살도 있고 네 살도 있고.
그런 형들이 있으면 나 아무 말도 못해. 동아리는 축구 말고 딴 거 안 해?
근데 저 처음 며칠 전에 들어갔어요.
어. 나도 축구 말고 안 했었는데 코로나 끝나고 여행 가고 싶어서 여행 동아리 들어갔어. 얼마 전에 들어갔어.
뭐 아는 사람 있어요?
어, 나 우리 학번이 지금 장이라서 왜 들어갈래? 얘기해줄까?
저, 저 진짜 들어, 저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.
패밀리? 네, 지금 계획 현재 계획은 없는데 뭐 앞으로 풀렸을 때 갈 거라고 하더라고.
아,
나중에 전화번호 줘 내가 그럼 얘기하고 넣어줄게.
너도 할래? 패밀리?
네.
<laughs> 하기로
저 여행이요?
아, 그 이름이 패밀리예요?
가면 어 그러니까 원래 히치하이킹에서 막 여행 가는 동아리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히치하이킹을 못 하고 뭐 그냥 버스 대절해서 빌려가 가든가 곧 없어지지 않을까?
코로나요?
음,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. 근데 지금 군대 가면 개꿀인데 아무것도 안 해.
아,
나 그거 출신이거든. 신교대 출신이거든.
아 신병교육이요?
음, 내가 훈련시키니까 코로나 이후에는 훈련을 한 이 주 동안 안 해.
제 친구도 군대 있는데 혹한기를 겨울에 올려야 되는데 혹한기 겨울 안 하고 지금 안 나와.
어? 저 뭐야?
어, 개꿀이네.
저 왜 쓰러져 있어요?
다쳤나? 교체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저 밑에서 한번 들어. 몇 분 됐어? 십 분 됐네. 이제 교체.
제가
아니, 내가 오 분 하고 더 줄게. <laughs> 왜 부산대학교 왔어?
저요? 저 점수 맞춰서 그런데.
아, 점수 맞춰서.
재수했는데 그렇게 성적이 많이 안 오르더라고요.
음, 아, 우리 동생도 좀 재수하고 있는데.
아, 이제 그러면 스무 살이에요?
음, 휴가 나왔다가 오늘 방금 들어갔어. 데려다주고 왔거든.
어디에요? 하고.
양지 메가스터디인가? 나 재수한 줄 몰라가지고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거기가 제일 괜찮다더라. 여자친구 있어 둘 다? 너 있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 없어?
아, 없어요.
넌 아쉽네. 근데 연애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사람 잘 만나야지.
형 있어요.
너? 아, 아까 너한테는 얘기해줬나?
뭐, 네.
여자친구.
저, 저한테 안 얘기해 주신.
아, 아니야. 저, 저 뛰, 뛰고 있는 애한테 얘기해줬나 보다.
아, 그래요?
어, 나 여자친구가 바람 폈어.
씨씨였어요?
아니, 우리 과, 과 씨씨가 아니라 컴퓨팅 사고에서 만났는데,
그런 데서 만나기도 하네요.
음, 그냥 내 친구의 친구여가지고 그 이쁘장하게 생겼길래 소개시켜달라 했는데 군대 간 사이에 뭐 그렇게 돼버렸지.
음,
삼 년 만났는데도 바람 피더라. 변화가 필요했나 보지 싶더라. 아, 뭐 그런 말이지 뭐.
그럼 받아들였어요?
어, 뭐 나도 별로 안 좋아했거든 사실. 근데 하면 뭔가 생각은 많은, 많아지는데 상처 입는 거 생각하면 또 안 하고 싶기도 하고. 근데 예쁜 여자 보면 하고 싶고.
근데 그렇게 길게 만나니까 주변 애들도 소개도 안 시켜주려고 하더라. 음, 주변에 외롭다는 여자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. 어, 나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. 어, 나이스! 아, 아 저희 키퍼가 그 못 막, 못 막는 척 하면서 막긴 막더라 다. 아, 수업 많이 안 가면 좀 그게 없어서 좀 재미없긴 하겠다. 나 일 학년 때 공부 뒤지게 안 했거든. 애들이랑 맨날 수업 시간 앉아가지고 야, 쟤 예쁘다, 쟤 예쁘다 이래. <laughs> 쟤가 누굴까 걔라는데 그렇게 인기 많다는 막 그런 얘기하고 앉아있음. 맨날 휴대폰으로 게임하고 수업 재고 술 먹으러 가고 술 먹고 들어가서 누워있고 교수님이 여긴 술 냄새가 왜 이렇게 많이 나? 너희 산성 안 가봤지? 가봤어?
네?
여기 옆으로 가면 산성이라고 막걸리 파는 데 있거든.
아,
거기 수업 시간에 중간에 째고 가면 최고야.
아,
부산대 안에 있는 거예요?
음, 음, 음. 저쪽에 뭐지? 그, 아, 그, 뭐, 뭐라더라. 그, 그 관 이름 뭐지? 사범대? 옆쪽으로 빠지면 그 이런 야외에다가 나무 숲 있는 데다가 판자 깔아놓고 막걸리 팔고 막 칼국수 팔고 파전 팔고 하거든.
어, 가보고 싶.
기깔나 그냥. 다음에 수요일에 뭐 애들이랑 같이 수업 듣고 나와가지고 가보자. 물론 할 과제는 다 해놓고 <laughs> 그날 거기서 먹으면 뭐 그날 하루는 끝이다.
저 그 라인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저 이런 경기는 거의 처음이라 가지고 맨날 동네 축구만 하다가.
아, 너 윙이잖아.
네네.
윙은 그냥 이쪽 풀백이 받으면 앞으로 올라가지고 그냥 네가 받아줘야 돼.
네.
이 가운데에서 오래 갖고 있으면 위험하다더라고. 그러면 센터백이 풀백으로 줄 거 아니야.
음,
그럼 니는 앞에서 받아줘야 돼.
음.
그리고 너는 이제 형들이 수비 라인 올리면 그 라인 맞춰서 올라가고. 그러니까 이게 오프사이드 잡으려고 하는 거야. 저렇게 라인 올리는 게.
근데 몸이 안 따라주더라고요.
음. 아, 점점 따라가면 되죠. 나도 일 학년 때 내가 포지션이 나 원래 고등학교 때는 중앙 미드필더 뛰었거든. 뛰다가 체력이 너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스트라이커로 바꿨다. 그러다 군대 갔다 와서 다시 센터백 처음 하는 거야. 근데 센터백이 제일 재밌는 것 같더라.
너도 하고 싶은 포- 포지션 있으면 만약에 네가 풀백 하다가 나도 여기 뛰어보고 싶다 하면 말해주면 다 해줘.
응.
뭐 지급은 다 연습하는 거니까 뭐 기죽을 필요도 없고 대회 때만 잘하면 되지 않아?
근데 막 대회 같은 것도 연습하고 막 그래.
아, 지금 계속 이게 연습이잖아. 대회 준비. 많이 나오면 선반에 엔트리에도 많이 넣어주고. 자, 네 차례다. 일 분 더 들었대.
그냥 공 따라가면 돼.
저, 저. 오, 오, 야 이거 크다. 에헤이.
근데 저분 되게 잘하던데.
나이스.
어, 막았다.
방금 찬 사람? 상대가 중앙동아리 잘하는 사람 많을걸? 그러니까 모든 부산대학교에서 자기가 축구 좀 한다 하는 애들이 모이는 과자 모인 동아리. 지금 우리 골키퍼 하시는 분이 이제 공구학번 선배님인가?
아, 그래요?
음, 근데 이제 삼성을 다니시다가 그 학교 앞에서 이제 카페 하셔.
네. 아, 그 라제가 라제 아, 거기 봤어요.
어, 라제 커피.
지나 이름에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
어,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, 선배님 안녕하세요. 뭐, 자 엄청 잘해주셔. 나, 나 당연히 군대 갔다 와서 기억 못 해주실 줄 알았거든.
네.
일 년만 나오고 갔는데 근데 기억하시더라고.
그래서 이름 성함이 라제예요? 그건 아니죠.
어, <laughs> 어, 그냥 라제햄 라제햄 하는데 어, 음, 우리 우리 학과의 좀 정신적 지주, 뭐 전설적 존재 그런 느낌.
아까 다 라제라고 부르던데. 아, 그냥 이러는 거야? 음.
되게 학과에 애착이 많으셔. 그 카페 가면 선배들 다 공부하고 있을까? 어, 저렇게 방향전환 저렇게 해보면 이제 따라가는 게 힘들잖아. 아, 오케이.
라인 올리라는 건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?
지금 법지 제- 제가 밑에 있으니까 올리면 이제 저 위에 수비보다 위에 있는 저 네 명은 다 무용지물이 되잖아.
네. 아, 받으면 옵사이드.
음, 법지 힘들다.
저도 아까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. 정말.
어, 나 옛날 생각난다. 주하나 쉬지 마, 밑에서 쉬지 마. 어, 그래도 너 스로인 잘하더라. 새내기 오면 스로인 실수 되게 많이 하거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진짜로. 나 그 스로인 파울 안 하는 새내기 너 처음 봤어. 오오오. 아주머니 공조시다 너무 주셨어. 어, 우리 우리 새내기 때는 스로인 연습도 시켰다. 걔네는. 자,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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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이스.
어,
에이. 아름다운 넌 예뻐. 아, 배고프다. 배가 고프다. 이렇게밖에 맞지?